안녕하세요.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신속채무조정 특례 신청 조건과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신청 필수 조건입니다. 연체 1일부터 30일까지 신청할 수 있고 총 채무는 15억 이하인데 담보채무 10억 원, 신용채무 5억 원으로 각각 구분이 됩니다. 협약기관 금융채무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최저생계비 이상 소득이 있는 채무자로 변제 가능성이 있어야 합니다. 채무자가 소득이 없어도 부모, 배우자 등 제3자 도움으로 변제 가능하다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신청의 기준 6개월 이내에 발생한 채무 잔액이 총 채무의 30% 미만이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신속채무조정 특례의 장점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, 첫 번째, 채무조정이 확정되더라도 신용정보 등록이 안됩니다. 두 번째, 이자율 인하로 기존 대출 이자의 최대 50%까지 인하가 됩니다. 세 번째는 신속채무조정이 확정되면 바로 원리금을 변제하는 것이 아니라 6개월간 연 3.25%로 개선된 이자만 납부합니다. 채무 1억 원에 대해서 매월 납부해야 할 이자는 약 27만 원입니다. 신속채무조정 특례 이자율 인하는 채무자의 채무 과중도에 따라서 최소 30에서 최대 50% 인하 적용이 됩니다. 채무 1억 원 이자율 연 15%일 때 매월 갚아야 할 이자는 125만 원입니다. 채무조정을 통해 이자율 30% 인하되었다면 이자율은 10.5%로 매월 갚아야 할 이자는 87만 5천 원입니다. 채무조정을 통해 이자율 50% 인하되었다면 이자율은 7.5%로 매월 갚아야 할 이자는 62만 5천 원입니다. 신속채무조정 특례 신청 효력은 신청 다음 날부터 채무자와 보증인에 대해서 부동산 가압류, 전화독촉, 방문 추심 등 모든 추심 행위가 금지됩니다. 참고로 개인회생이 확정되거나 개인회생 인가결정이 확정되면 공공기록 정보가 등록됩니다만 신속채무조정 특례는 확정되더라도 신용정보 등록을 하지 않아 신속채무조정에 포함된 채권기간 외에 채무자가 채무조정 신청했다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. 신속채무조정 특례는 연체가 없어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연체가 없을 때 채무자 신청 조건을 보면 개인 신용평점이 하위 10%일 때, 개인 신용평점 하위 20%이면서 연소득이 4,500만 원 이하인 채무자, 개인 신용평점 하위 20%이면서 만 34세인 채무자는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최근 6개월 이내 실업자, 무급휴직자, 폐업자도 신청을 할 수가 있고, 신청일 기준 최근 6개월 이내 5일 이상 연체 횟수가 3회인 채무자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신용회복의 신속채무조정 특례는 연체가 없거나 연체 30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, 프리워크아웃은 연체 30일에서 89일, 개인워크아웃은 연체 90일부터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개인워크아웃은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신속채무조정 특례 신청 조건과 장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